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령 강림 대축일입니다. 성령 강림 대축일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내려오신 일을 기념하는 대축일입니다. 이날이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오순절이어서 성령 강림 대축일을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순절에 유다인들은 하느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시나이 산에서 계약을 맺으신 일을 기념했습니다. 오순절 축제는 유다인들에게 이처럼 계약의 축제였습니다. 이 계약의 축제일에 일찍이 하느님께서 에제키엘 예언자에게 말씀하신 대로 나는 그들에게 다른 마음을 넣어주고 그들 안에 새 영을 넣어주겠다. 그들의 몸에서 돌로 된 마음을 치워버리고 살로 된 마음을 넣어주겠다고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령 강림 대축일은 신약의 새로운 계약의 축제입니다. 따라서 신약의 율법의 축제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제 옛 법의 시대는 가고 각자 믿는 이들의 마음속에 율법이 새겨지는 새 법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성부께서는 창조의 과업을 수행하시고 성자께서는 구원 사업을 이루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성부의 창조 사업과 성자의 구원 사업을 오늘날까지도 계속 지속해 주시는 분입니다. 성령 덕분에 이 세상에 생명이 계속 탄생하고 있고 또 성령 덕분에 교회를 통해 성사를 통해 구원의 은총을 꾸준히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차원과 교회의 차원에서 성령의 역할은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각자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어떻게 활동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어떻게 활동하실까요? 저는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불러일으키심으로써 활동하신다고 믿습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살아도 좋은 것일까? 기도를 좀 해야 하지 않을까? 어디서 봉사를 좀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죠. 이런 생각들이 드는 순간은 성령께서 완고한 우리 마음의 틈새로 빛을 비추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속삭이시는 순간입니다. 오늘 일독서는 성령께서 오시는 순간을 전하는 사도행전의 대목입니다.
성령께서는 어떤 형상으로 규정될 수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상징적인 언어로 표현이 되죠. 거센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 불꽃 모양의 혀, 뭐 이런 표현으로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불꽃이라는 상징이 등장을 합니다. 이 불꽃이 상징하는 것은 열렬함 또는 뜨거움이죠. 착한 마음이란 뜨거움이 생기기 전에 거치는 따뜻해지는 과정, 오늘날 표현을 빌리면 예열되는 과정 정도로 이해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렇게 착한 마음이 성장하면서 따뜻해지고 이제 결국에는 뜨거워지는 마음으로 가겠죠. 그런데 이렇게 따뜻해지는 마음에 물을 끼얹어서 꺼트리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꼭 나의 죄만이 성령의 불에 찬물을 끼얹는 것이 아니라 남의 죄도 내 안에서 타오르기 시작한 성령의 불에 물을 끼얹습니다. 죄는 그 죄를 짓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영향을 끼칩니다. 곧 내 죄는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불만이 아니라 다른 이 안에 있는 성령의 불도 꺼뜨릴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해준 계약의 피를 더러운 것으로 여기고 은총의 성령을 모독한 자는 얼마나 더 나쁜 벌을 받아야 마땅하겠습니까? 이 구절을 읽어보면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너무나도 어마어마해서 웬만한 사람은 성령을 모독할 기회조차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꽤 오래전, 제 기억엔 십오 년 조금 더 넘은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젊은 남녀가 인터넷 게시판에 자기 어머니가 투병 중인데 돈이 없으니 좀 도와달라고 거짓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음, 그런데 물심양면으로 격려해주는 분들도 많았고 또 성금을 보내주는 분들이 많아서 어, 발각되기 전까지 일억 사천만 원을 예, 갈취했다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 뉴스를 들으면서 겁없이 거짓으로 남의 돈을 갈취해낸 젊은이들도 대단하지만 아직도 이만큼이나 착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다는 것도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성령께서는 착한 마음을 불러일으키십니다. 방금 말씀드린 젊은이처럼 타인의 착한 마음을 배신하는 것이 바로 성령을 슬프게 하고 성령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착한 마음을 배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범죄까지는 아니지만 내 부모, 자녀, 배우자의 선의를 외면하거나 또 그 선의를 이용하여 슬프게 한 적은 없을지 성찰해야겠습니다. 그런 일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성령을 슬프게 하고 성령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시는 분도 아니고 우리에게 거창한 일을 하도록 강요하거나 몰아가시는 분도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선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편에서도 어쩌면 아무 생각 없이 성령의 뜻을 거스르기 쉬운지도 모르겠습니다. 작은 일로 성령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하더라도 성령을 슬프게 하는 일이 없도록 다시 한번 결심하며 그 결심을 지켜나갈 수 있는 은혜를 성령께 간절히 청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